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한국 팀원의 MongoDB WiredTiger RAM Cache 크기에 따른 성능 비교 및 압축 알고리즘 이라는 주제로 팀노바 응용 2단계 팀원의 이제 연구 게시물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MongoDB 캐시 크기에 따른 성능 비교 및 압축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연구 요약을 하자면요. MongoDB가 in-memory 방식에 다른 8개의 데이터베이스에 비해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다. 물론 여기에 좀 전제를 깔아야 되는 건 신한국 팀원이 설정한 환경에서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받아들이시는 데이터들을 볼 때 항상 그냥 내 실험 환경과 비슷하지 않거나 비슷한 상황이 아닌데 그 환경에서 그냥 빨랐다고 그냥 가져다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좀 위험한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베이스 아키텍처나 장점이 각각 환경에 따라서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고려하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왕초보 대상의 자료라기보다는 이거에 관심이 있거나 이걸로 작업을 하시는 현업 개발자분들이 참고하시면은 좀 더 좋은 정보들입니다. <clears throat> 2번 MongoDB storage 엔진은 WiredTiger 엔진을 사용하고 있었으며 Snappy와 Zlibrary 압축 방식을 제공하고 있었다. <clears throat> WT 캐시 크기에 따라 성능 차이와 각 압축 알고리즘의 성능 차이가 있다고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거는 조금 문서를 살짝 잘못 쓴 게 연구 요약인데 실험을 진행했다로 끝났으니까 이거는 조금 잘못된 거예요. 연구에 대한 요약을 썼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 친구의 배경은 이제 고졸 팀원이고요. 이런 걸 써본 적이 없는 친구인데 나름대로 열심히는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부족하지만 여기 있는 데이터들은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면서 만들어낸 연구 성과이기 때문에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한국이. <clears throat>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통계들을 제공하고요. 가장 큰 화두는 그런 것 같아요. Snappy와 Zlibrary라는 압축 방식에 대한 비교, MongoDB를 베이스로 한, 정확히 말하면 MongoDB의 WiredTiger 엔진에서의 사용, 엔진에 따라서 처리 방식이 다르니까 비교를 했고요. 그래서 이거와 유사한 환경이거나 유사한 환경을 고민하시는 개발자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을 만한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슷한 실험 환경이면 더 어제 쓸만하겠죠. 그래서 실제 이런 데이터들을 이렇게 영문 그리고 한글로 테스트를 했더니 요렇게 퍼포먼스가 나왔다. <clears throat> Zlibrary가 76.8%의 압축률을 보여줬고 지금 한글인 경우에도 63%의 압축률을 보여줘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더 좋았다. 중복되는 데이터가 많을수록 Zlibrary는 퍼포먼스가 높았다. 심지어 압축률도 좋았다. Snappy에 비해서.
실제로 Snappy에서 여러모로 퍼포먼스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알고리즘 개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제공하고 있고, <clears throat> Snappy나 Snappy를 만든 구글에서 보여주는 이제 여러가지 문서들을 참조하면서 여러가지 자료들을 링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자체는 조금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 그 자료 자체도 좀 추상적이고 구글에 직접 문의를 해본 결과도 사실 뭔가 좀 아쉬운 면이 있어서 <coughs> 그러니까 직접 만드신 분들한테 물어본 거죠. 그래서 실제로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소스를 까서 실제로 compress 하는 부분을 소스를 보고 분석을 좀 해봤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이렇게 C 문법에 익숙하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보시고 지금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한 거죠. 그래서 사실 초보자분들은 이걸 보시고 바로 알긴 좀 힘들어요. 왜냐면 여기서 나온 이제 Huffman encoding이나 이제 LZ77이나 이런 알고리즘을 이해한다라는 거를 기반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데이터들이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Huffman encoding 같은 건 여러분들이 이제 웹 개발을 하실 때 HTTP 2.0에도 이 인코딩 방식이 나오기 때문에 웹 개발을 하시는 분들도 공부를 하시면 좀 좋은 개념인 것 같으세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일단은 결론을 이제 얘기를 하자면요. <clears throat> 지금 이 부분이 핵심인 것 같아요. 실제로 Snappy에서 본인들의 알고리즘의 Z라이브러리의 빠른 모드보다 성능이 빠르다고 주장하여 직접 벤치마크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는데 Snappy가 Z라이브러리보다 성능이 느리게 나타났다. 그러니까 말이 달랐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실험 결과입니다. 근데 이게 일반적인 방문 상태에서의 벤치마크가 아니고 MongoDB WiredTiger라고 하는 그 엔진 속에 데이터를 집어넣어 놓고 테스트한 거고 대량의 데이터를 테스트한 거기 때문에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른 상황에서는요. 순수한 압축 알고리즘만 비교를 한 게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 실험 환경을 좀 잘 보시고 여러 이런 걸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Snappy나 Z라이브러리 관련해서 이제 <clears throat> 공부를 한 친구들이나 연구를 한 친구들이 있는데 보편적으로 Snappy가 원래 추구하는 그런 이상향적인 퍼포먼스가 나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비슷한 연구가 이제 앞서 이제 연구를 소개시켜드렸던 이제 소연 팀원의 연구가 있는데요. 한국 팀원의 이제 이런 연구 결과에서 Z라이브러리가 좀 우세하게 나왔다. 물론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좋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 알고리즘을 보시고 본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이제 데이터, 저장하는 데이터의 특성을 보고 선택을 하는 게 맞다. 그런데 한국이 같은 유사한 상황이라면 이렇게 Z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연구 결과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링크는 본문이나 댓글에 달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